하이양 소비요정 금손 영진이에요. 여러분, 십일월이 되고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요. 겉옷 하나 걸치시고 새롭게 재개장한 탐라야시장으로 직접 쇼핑 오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손소독제 바르고 마스크 끼시고 개인위생 철저히 해서 저 금손 영진하고 플리마켓 쇼핑 한번 떠나보실까요? Go! 네, 안녕하세요, 셀러님. 네, 오랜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여기 위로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어, 상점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아, 저는 원단으로 인형 옷부터 아이 옷까지 만드는 촐람생이라고 합니다.
아, 촐람생이 작가님.
네.
자, 저희 그때 뵀을 때보다 뭔가 많이 좀 풍성해진 것 같아요.
그때는 일부만 추려서 나간 거고요.
아, 네.
지금은 원래 제가 마켓 갈 때 들고 다닌 애들을 전부 다 갖고 나온 거예요.
<laughs> 네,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상품 소개 이렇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어, 일단은 제일 대표적인 거로는 저희가 이제 디즈니 베이비돌이라고 하는 인형의 옷을 제작을 해서 해녀복을 비롯한 여러 가지 옷을 제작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네. 네, 직접 다 이 옷들 이런 걸 다 만드시는 거죠?
네, 이거는 망 자체도 다 일일이 코바늘로 다 뜨는 거예요.
네. 근데 그때 이 인형은 못 봤던 것 같은데, 네, 소개시켜 주세요.
네, 그때는 아마 제가 유관순 한복을 했고요.
네, 네.
지금은 보통, 그러니까 요렇게는 어른들이 좋아하는 애들이고, 요렇게는 이제 애들이 좋아해서 원피스랑 이제 모자랑 세트로 해서 해놓은 거고요.
아, 네네네. 확실히 아이들이 이렇게 화려하고 알록달록한 거 좋아하죠.
그쵸? 네.
예.
일단 애들은 원피스.
<laughs> 네.
<laughs>
<laughs> 어, 또 다른 제품들 이렇게 소개시켜 주시겠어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애들은 그때 같이 갖고 나왔던 이제 일 패브릭, 네, 물감으로 이제 해놓은 파우치랑 크로스백이고요.
파우치. 네. 네네. 그리고, 어, 아, 아, 옷을 이렇게 해서 판매를 하시는구나.
예, 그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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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오. 어, 이거, 이 옷은 어떤 옷이죠?
이거는 이제 상하복이에요. 티셔츠랑 이제 바지, 바지, 청바지예요.
청치마? 어, 이 바지, 바지.
네, 네.
완전 제 스타일인데요. 이거 완전 제 스타일 아닌가요, 이거?
<laughs>
<laughs> 어, 그리고 또 다른 제품들 또 뭐가 있을까요?
지금 요렇게는 이제 크로스백도 있고요. 다양한 이제 파우치, 다양한 사이즈 있는 것도 있고요.
네네. 네.
요렇게 이제 티매트, 요새 차 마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이제 차 올려서 드시기도 하고, 그러니까 차가울 때도 좋지만 따뜻할 때도 괜찮거든요.
티매트? 아, 그쵸, 그쵸. 아, 네네네.
네. 그리고 이렇게 지금 그때 소개했던 파우치도 있고요.
네, 귀여운 파우치.
이렇게 두 가지 있고요.
예.
그때는 저렇게 이제 그려진 아이들 감개만 소개를 했었는데요.
네.
일반 원단으로도 지금 있거든요.
아, 너무 귀여워요, 사장님. 이거 정말.
네.
<laughs>
그렇게도 많이 하시고, 이렇게 요새 동백도 많이 하시고, 귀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귤 같은 것도.
네. 이제 또 동백의 계절이 오고 있는데 사장님의 원픽 제일 좋아하는 원단 디자인은 어떤 건가요?
저요?
네.
지금 매번 바뀌긴 하는데 요새는 좀 여기에 이 원단 무늬가 좀 땡겨요.
네. <laughs> 잔꽃 예쁜 동백.
네. 아까 좀 전에 요렇게 작은 스타일의 에코백이 있었는데 그게 팔려나갔거든요.
아. <laughs> 어, 저 앞에 있는 저 몽글몽글해 보이는 친구들은 뭐죠?
요거요? 요거는 이제 애기들용 바나나 빕, 스카프 빕이라고 해서 극세사로 되어 있는 애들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털로 목도리 대신이에요.
네. 네. 털.
그러니까 사 세 이하의 아이들용 요렇게 목에 하는
아, 네. 이렇게 해가지고 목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반대로요.
반, 어잉?
단추가 뒤에요. 목이 요쪽이 길잖아요.
네.
요쪽이 짧고.
아, 이렇게요? 아이고.
그러니까 예, 털이 목에 닿게.
이렇게?
네, 요런 식으로.
아, 너무 귀여워. 저는 처음에 봤을 때 약간, 어, 반려견들 이렇게 따뜻하게 <laughs> 하는 줄 알았어요.
네. 음, 많이들 그러니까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지금 앞에도 애기 조끼들이 있는데 많이들 물어보지 혹시 강아지 조끼인가요?
네네네. 네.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많은데 이제 돌 사이즈부터 사, 오 세까지 입는 조끼들이 있고요.
아, 음, 조끼.
원피스들, 예, 원피스는 두 돌부터 이제 일곱 살까지 입을 수 있는 원피스들이 있고요.
네. 아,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옷들도?
네, 네.
와, 손재주가 대단하세요.
지금 이런 이제 생활 한복 같은 느낌을 저희 딸도 같이 만들어 입히는 매해마다 명절 때마다 이제 수시로 만들어 입히는 거예요.
네. 아, 아. 너무 좋겠다. 우리, 저희 엄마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저기 앞에 보면은 또 성인용 이것도 있다고요.
<laughs> 네. 요거는 이제 사 세 이후, 사 세 이후랑 이제 성인용이랑 분리를 해서 목도리거든요.
이후, 네. 네. 아, 네네.
그래서 지금 아까 제가 원픽했던 그 원단이고요.
아, 귀여워.
사 세부터 초등학생까지 쓰, 저기 낄 수 있는데 보통 고학년 되면 본인들이 안 하더라고요.
네. 아, 이 이쁜 거를 왜 모르나 몰라.
그때 되면 자기만의 취향이 있는 걸로.
<laughs> 그쵸, 그쵸.
<laughs>
<laughs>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상품 소개, 이제 이거 지금 안 하면 후회할 것 같은 거 부탁드립니다.
네. 아, <laughs> 지금 상품 소개요? 그러게요. 요새 제가 그래도 제일 이제 심혈을 기울여서 하는, 저번에도 한번 이제 올리긴 했는데 동전 지갑인데 패치워크를 해서 지금 요렇게 한라봉도 있고요.
네. 네. 아. 네. 이거 또?
뒤에 이제 한라봉이면 이제 귤에 관련된 원단, 동백이면 동백에 관련된 원단으로 해서 동전 지갑을 만들고 있어요.
네. 귀여워, 세상에.
요새 그 스마트키 많이 하시잖아요.
아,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스마트키가 열쇠고리가 안 달려있는 애들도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이렇게 담아서, 담으셔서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게.
음, 네. 저 아파트 그 음식물 쓰레기 카드키 맨날 잃어먹는데 여기다가 넣어놓고 다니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조그만, 조그만 거 보관하시기에는 좋은 사이즈예요.
아이고, 예. 네. <laughs> 네, 사장님의 구매, 사장님의 제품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정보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고요.
<laughs>
저희는 이어서 다음 셀러분 만나러 가보시겠습니다. 고! 네, 셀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셀러님 여기 상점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아, 저희는 삼도 이동에 있는 헌책방 동림당입니다. 이게 예. <laughs> 예.
<laughs> 헌책방.
예.
어, 저희 동네에도 예전에 헌책방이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은 다 사라진 상태거든요.
예.
헌책방에 대해서 뭐 얘기해 주실 거 있나요, 혹시?
아, 예. 저, 저 원래 헌책방을 한 거는 이제 얼마 안 돼 가지고요. 이제 뭐 한 십 년밖에 안 됐는데 <laughs> 원래 어렸을 때부터 책을 모으다가 집에서 쫓겨나서, 예, 너무 많아서, 예.
아, 네네네. 에? <laughs> 에? 아, 왜, 왜? <laughs>
그 너무 많아서 이제 집에서 쫓겨나갖고 집 무너진다고 쫓겨나가지고 지금 이제 책방을 만들어서 지금 하, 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음.
예.
아, 너무 멋져요. 취미가 이렇게 직업이 되신 거잖아요. 네.
예, 그렇죠.
앞에 있는 상품들 간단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 예. 이 앞에 지금 여기 이 세 부분은 요번 십일월 달에 이게 만덕 난장에서 매 주마다 그 이제 그 이벤트를 다른 이벤트를 하려고요.
네. 어. 네.
해서 이제 오늘은 이제 디, 마블하고 디씨 그 슈퍼히어로 만화 그 특별전을 했고요.
네.
그리고 다음 주에는 다음 주 저 십사 일이죠. 십사 일 날은 그 이 년 전에 돌아가신 그 제주 원로 시인이셨던 문충성 선생님의 그 이제 시집, 그 유작 시집을 이제 그거만 가지고 이제 한번 하려고 그러고요.
네네. 아, 네네. 아. 어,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일 일 날은 십일월 이십일 날은 천구백구십 년대 그 미국 그 스포츠 카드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 이거는 이제 베리본드 선수의 카드인데 요 뭐 이렇게 서명이 들어가 있는 카드도 있고요.
네.
그리고 요, 요거는 그 이, 이, 이북에 있는 그 누구죠?
오.
김정은, 김정은 위원장이 좋아한다는 예, 예, 로드맨의 <laughs> 카드입니다.
<laughs> 네.
예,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할 거고요.
네.
요거 지금 이, 이 책들은 이제 그 마지막 그, 그 이십팔 일 날 그 저자 친필 서명이 들어가 있는 책들로만 이제, 이제 골라가지고 저희가 그게 이제 몇천 권이 있는데요.
네. 네.
그 중에 이제 몇 가지만 골라가지고 나와서 이제 필요하신 분한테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 요, 요 옆에 이렇게 있는 거는 저희가 지금 그 다음 주 일요일부터 그 내년 이월까지 매주 일요일 날 이제 여섯 시부터, 아, 여섯 시가 아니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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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 여섯 시가 아니고, 예, 열 시부터 그, 그 오후 여섯 시까지 저희가 갖고 있는 시집들 중에 그 희귀본이고 뭐 서명본이고 한 그런 시집들을 이제 전시를 할 예정입니다.
<laughs> 네. 아, 전시.
일요일만. 예. 평일날은 영업을 하고 이제 그, 그 저희 책방 이 층에 있는 전시장에서 전시를 할 건데요.
음.
그 중에 이제 하나 이렇게 소개를 시켜, 어, 시켜드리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리운 바다 성산포 유명하죠. 이게 제주로 오시는 분들은 다 하시는데 그 책 표지가 파란색 표지가 유-, 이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 책은 원본입니다.
아, 들어봤어요. 예.
그러니까 처음에 나왔던 초판 원본이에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그 시인의 서명도 들어가 있고, 어, 예.
어.
그리고 이 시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구백칠십일 년에 나온 천상병 시인의 그 초판 시집이자 유고 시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시인이 살아계실 때 유고 시집이 나온 첫 번째 사례이기도 하고 유일무이한 경우이기도 한데요.
아, 네네.
이제 천상병 시인이 워낙 그 술을 좋아해서 이제 그 막 이렇게 몸도 약한데 이제 실종이 됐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친구분들이 천상병 시인의 이제 그, 또 이제 그 객사를 한 줄 알고 이제 작품들을 모아가지고 그 친구들이 돈을 모아갖고 이 시집을 만들어갖고 이제 이렇게 내줬죠.
아, 네네네. 네.
칠십일 년에. 근데 그때 이제 이게 이제 문단에서의 그 문학계에서는 굉장히 미담이었어요. 왜냐하면 친구들이 도-, 죽은 친구를 위해서 시-, 시집을 내줬으니까.
네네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갖고 이제 이게 그, 그 언론에 이제 공개가 됐는데, 이게 돌아가신 게 아니고 이제 행려병자로 돼가지고 정신병원에 입원을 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병원에서 그 환자 우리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다고 해가지고 한바람에 살아있는 작가의 그 유고 시집이 나온 건 처음이었습니다.
아. 어, 어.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칠십일 년 그 원판이고요.
어.
이런 식으로 된 그런 그 시집들을 전시를 할 예정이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laughs> 예, 많이 오-, 오셔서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잠깐 듣기만 했는데도 이런 책 하나하나에 그런 얘기를 듣는 것 같아서 너무 재밌어요, 선생님. 이게 직접 다 모으신 거예요, 그러면?
예, 예, 다 모은 거죠.
선생님 보니까 약간 이런 카드하고 이런 거 모으시는 거 보니까 약간 덕후 기질이 있으신 것 같아요.
예.
<laughs>
아, 이게 하나의 그 몰입은 못하고요.
네. <laughs>
다양하게 잡다하게 좋아해서 정신만 없습니다.
아.
예.
<laughs>
그래서 저희가 갖고 있는 거를 하나하나 해가지고 이게 기회가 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선생님, 이제 가을 독서의 계절이 왔잖아요.
예.
어, 우리 시청자분들께 어, 책에 관련해가지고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저희 앞에 걸려 있죠. 헌책도 책이 오다게라고 이게 걸려 있는데요. 저는 헌책을 좋아서, 헌책이 좋아서 책을 모아갖고 이제 지금 헌책방을 하고 있지만, 이 요즘에 너무 책을 많이 안 읽는 시대잖아요. 그렇지만 이제 그 책을 읽으시는 게 중요하기도 하고 책을 좋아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 중요하니까 헌책방은 보물창고입니다. 이제 시간 나실 때 오셔서 뒤적뒤적 찾아보시면 예전에 생각지도 못했던, 예전에 봤지만 지금은 이제 볼 수 없는 그런 것들을 찾을 수 있는 그 장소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꼭 읽지는 않으시더라도 그 재미를 찾으시고 보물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래에 있는 헌책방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에 정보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이어서 다음 셀러 만나러 가보실게요. 고!
감사합니다.
<laughs>
잡아볼래? 잡고 이쪽으로 와줘.
감사합니다.